가장 저렴한 값으로 좋은 효능을 볼 수 있는 것이 왕꼬들빼기, 질경이, 민들레라고 하죠. 그 중에 오늘은 왕꼬들빼기를 채취하러 왔습니다. 요 보드라운 이 왕꼬들빼기를 채취하여 김치를 만들어 먹고 또 즙을 내어서 먹기도 하고 겉절이를 하여 먹을 수 있는 것이죠. 또 쌈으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여름 상추라고 그러죠. 여름에는 일반 우리가 먹는 상추들이 날씨에 잘 안 되지요. 너무 무덥고 습해서. 그럴 때 이 강인한 생명력의 왕꼬들빼기를 쌈으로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우리 어렸을 때는 이것을 토끼풀이라고요. 토끼가 이것을 먹으면 여름, 장마, 습기를 잘 이겨낼 수 있는 건강한 토끼가 되는 것이지요. 왕꼬들빼기입니다.